네, 선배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.
선배님들한테 <laughs> 술 그만 마시세요. <laughs>
제가 이 학교가 아직 새로 생긴 학교다 보니까 걱정이 많았는데
어, 사실 어, 학교에 와서 모르는 친구들도 많고 사실 선배님들도 좀 낮게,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, 친근하게 먼저 다가와 주셔서 감사하고
처음에 신입생으로 들어오고 얼마 안 됐을 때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알려주시고 수업이나 학교 생활에 도움되는 내용을 많이 얘기해 주셨고,
학교 생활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어가지고 좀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요.
앞으로 제가 다음에 들어올 후배들에게 그만큼 돌려줘야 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걱정이 되긴 하지만
저도 앞으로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.
저에게 앞으로 걸어가야 될 이정표가 되어주시는 것 같아서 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교수님들께는 triple advising이라는 세 분의 지도 교수님께서 학생들을 봐주시는 제도가 있다는 것을 들어서 알고는 있었지만 교수님들을 만날 기회가 정말 자주 생기고 교수님들께서도 학생 하나하나에게 정말로 관심을 가지고 챙겨주셔서 교수님들께 쉽게 다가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교수님께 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영어 수업이 사실 조금 어렵다 이고요.
KENTECH 학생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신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대학에서 한 번도 배우지 못했던 과정을 이걸 영어로 배운다고 생각을 하니까 초반에 영어로 수업을 하는 게 진짜로 힘들어요.
그 교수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 두 번째는 일단 학생, 학부연구생 제도를 많이 열어주셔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저는 저도 꿈이 연구자 분야와 연구진 교수 약간 이런 연구 쪽 분야거든요. 보통 다른 학교 학생들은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때 학부연구생을 시작하지만 저희 학교는 좋은 학부연구생 제도 덕분에 일 학년이나 이 학년부터 학부연구생 제도를 체험할 수 있어서.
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제가 부족한 것이 있더라도 또는 모르는 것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나중에 학부연구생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좀 더 많은 것을 배우, 배우고 싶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